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오늘은 그 평판, 평판 세트 짜는 건데, 제가 예전 시간에도 그 평판 짜는 거를 그 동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 에, 오늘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뭐 무대 세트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이 평판 세트 짜는 거는 기본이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예. 예, 이 구조에서 조금씩 복잡해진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각재로 이렇게 틀이 되어 있고, 지금 이 틀 위에 이렇게 지금 이거 말고 이쪽에 이렇게 틀이 짜진 다음에 저기 지금 합판을 부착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원하는 사이즈만큼 어 이렇게 절단기로 각재를 가지고 각재를 재단을 해서 원하는 규격에 맞춰서 이렇게 어 가로, 세로 어 규격에 맞춘 재단을 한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다가 한 번씩 더 힘을 받기 위해서 처지지 않게 이런 중간에 상들을 집어넣습니다. 자, 요 간격이 애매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 지금 뭐 지금 현재는 한 오백칠십 정도 어, 간격을 육백 정도를 기준으로 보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 저 합판은 조금 얇은 합판, 예, 삼 밀리미터 합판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한 오백칠십 정도, 육백 정도 간격으로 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뭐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두꺼운 합판, 두꺼운 합판 같은 경우에도 뭐 한 오백칠십 정도 간격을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나 본드를 칠한다, 칠할 때는. 자, 이렇게 재단을 한 다음에 여기 각재를 이렇게 놓고, 이제 각재끼리는 이렇게 지금 큰 타카심, 예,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 되는 타카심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오십에서 어, 여기 있는 이렇게 오십 정도 각재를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육십 센티미터짜리도 있죠. 어, 요건 조금 큰 것 같기도 하고 한 오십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각재를 고정을 시킨 다음에, 지금 이거는 제가 두 개를 조인 시켜 놓고 이렇게 가지고 똑같은 모양을 지금 뽑으려고 이렇게 클램프를 어, 집어넣고, 집어넣고 작업을 하는 거고, 자, 여기 한번 잠깐 볼까요? 밑에 부분. 자, 요거는 각재 사용할 때 큰 타카심을 박을 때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 이거 뭐죠? 자, 요거 사둘둘 사둘둘 심은 이렇게 생긴 건데, 예, 지금 요거를 사용하는 건데, 요거는 한, 한 오 밀리미터 이상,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합판을 고정시킬 때 요 사둘둘 사용하면 괜찮아요. 폭도 좁기 때문에 괜찮고. 근데 지금 이집 합판, 지금 이거 좀 얇은 합판 같은 경우에는, 예, 하나공둘둘. 자, 자, 하나 공둘둘 타카신 보면, 자, 이렇게 좀 넓은 거, 넓은 걸로 사용하는 게 좋아요. 좁은 걸로 사용하면 이게 빵꾸 그냥 이렇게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떨어져 버린다고. 그래서 요 정도. 뭐 이게 정석이 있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하나 공둘둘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평판 구조물 짜는 거. 어. 지금 합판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사이즈만큼 이렇게 재단을 한 다음에 이렇게 table saw를 이용해서 재단을 하고 위에 덮는 판 만들고, 자, 여기, 여기 재단기를 이용해서 각재를 재단을 하고 원하는 사이즈만큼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자기가 이제 어떻게 제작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제 사이즈가 정해지겠죠. 음. 어, 주의할 거는 이제 여기는 지금 합판이 조인되는 부분은, 서로가 연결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어, 조인되는 부분 위치를 이렇게 상을 하나 대주는 거, 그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평판 세트는, 어, 가장 기본이, 가장 기본이지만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가장 기본이지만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목공 작업, 목공 작업을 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한 번 더 좀 복잡한 구조가 있으면 영상으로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